자, 이곳은 조선건국의 발상지 전주 오목대입니다. 약 600년 전 이곳에서 일어났던 이성계와 정몽주 이야기를 중심으로 이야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성계가 남원 인월에서 왜구를 무찌르려고 출정할 때 정몽주는 종사관으로 대동하였다. 이성계와 정몽주 이야기는 여기에서부터 시작되었다. 인월 황산 전투에서 대승을 거둔 이성계는 돌아오는 길에 이곳 오목대에서 자기의 종친들을 불러 전승잔치를 벌였다. 전승잔치 중 이성계가 한고조 유방이 지은 대풍가를 부르면서 쓰러져가는 고려를 비웃는 듯 자기를 한고조처럼 흉내내는 모습에 격분한 정몽주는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 말을 타고 남고산 만경대로 향했다고 한다.
여기는 오목대에서 내려가는 한옥마을 입구입니다. 자리를 박차고 일어난 정몽주는 아마 말을 타고 이 길을 거쳐서 만경대로 갔겠죠. 자, 한옥마을 입구에서 잠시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옥들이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한옥마을. 오목교와 남천교가 바라다 보이는 골목길에 들어섰습니다. 만경대로 가기 위해서는 이 길을 통과해서 정몽주는 말을 달려 갔을 것입니다. 이곳 오목교에서 저 앞에 보이는 국립무형유산원을 거쳐서 산이 보이죠? 예, 남고산성으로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약 소요시간은 20분 내지 25분이 걸리겠습니다. 드디어 남고사 입구 남고산성 성문 앞에 다다랐습니다. 성문에서 조금 올라가면 표지판이 보이는데 이 표지판에서 오른쪽 길로 올라가면 됩니다.
자, 여기 만경대 암각석 50m라고 되어 있죠. 자, 여기 오면 볼 수 있습니다. 자, 드디어 만경대에 도달했습니다. 자, 전주시내 전경들이 보이죠? 정몽주가 말을 달려 첫 번째로 도착한 곳입니다. 자, 조금 아래에 정몽주 우북시가 있는 곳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천길바위 머리돌길을 돌고 돌아 나 홀로 다다르니 가슴 매는 시름이여. 청산에 깊이 잠겨 맹세하던 부여국은 누른 잎이 어지러이 백제성에 쌓였도다. 9월 소슬바람에 나그네의 시름이 깊은데 백년기상 호탕함이 서생을 그르쳤네. 하늘가 해는 지고 뜬구름 덧없이 뒤섞이는데 하염없이 고개 들어 송도만 바라보네.
비운에 간 정몽주를 뒤로하고 이제 시내 한옥마을 입구 점심을 먹을 곳으로 데려가겠습니다. 자, 전주 남부시장 입구가 보이고 전주천입니다. 자, 여기가 남천교 다리죠. 그리고 여기가 관문대, 여긴 진미집. 자, 소바가 나왔습니다. 소바를 드실 때는 이 겨자를 첨가를 해서 드시면 좋습니다. 자, 여기 이 집은 여름에는 사람이 하도 많아서 줄을 서서 먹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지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미집 앞 능수버들이 휘영청 늘어진 전주천 앞에서 이성계와 정몽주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